고단한 직장 생활의 원인 중 하나가 커뮤니케이션 때문. 매일 밤 직장 생활로 힘들었던 당신에게 알려주는 커뮤니케이션 3가지 방법 시작할게. 요즘 상사와 사이가 좋지 않아 걱정이야. 명확한 지시, 정보도 없이 그냥 해오래서 최선을 다했거든. 본인은 친절하게 설명했다는데 사실 네가 뭘 원하는지 제대로 말하지도 않았고 나보고 주체적으로 일해라, ownership을 갖고 일해라, 저래라 쥐로래대서 내 생각을 보고서에 녹이고 보고했더니 5번이나 빠꾸먹었지 뭐야. 이럴 때 이 책이 내 감정을 다스리고 상대의 심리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더라. 근데 사실 이 책은 마케팅, 홍보 직무를 하는 친구들한테는 카피라이팅 아이디어를 얻기에 좋아 보여. 그래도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 직장인, 소통에 관심 있는 사람에게도 이 책은 유익할 거라 생각해. 그래서 오늘 이 책과 내 직장 생활과 함께 풀어볼까 해. 첫 번째, 내 의사가 전달되는 구조가 있다. 상대방이 내 말을 이해하지 못했다는 건 내 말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다는 거야. 그러기 위해선 대화 전 7단계의 생각 프로세스를 거치면 좋아. 내 의사가 전달되는 구조는 7층 건물로 되어 있어. 1층 목표 설정, 2층 이해시키기, 3층 관점 전환, 4층 시각화, 5층 경청, 6층 친근감, 7층 신뢰감. 사실 사회생활 경험이 짧은 우리들은 4층에서 5층까지만 해도 잘한 거라 생각해. 대화, 보고 전 이 단계를 생각해 보기만 해도 내 머릿속을 정리할 수 있어. 그리고 친근감, 신뢰감은 잔뼈 굵은 꼰대들의 영역이니까 그 정도는 옛다 먹어라 하고서 던져주자. 두 번째, 설득하기의 방법. 내 말을 자꾸 까먹거나 정말 들어줬으면 하는 게 있다면 나, 당신, 사회에도 이롭다고 어필해보자. 배우자에게 그냥 신문지 좀 갖다 줘라고 말하는 것과 쓰레기통에 끼우는 비닐봉지를 이제 없애고 신문지를 넣으려고 해. 요새 비닐봉투는 돈 주고 사야 되고 환경에도 안 좋으니까 귀찮더라도 신문지는 집에 잘 모아줘. 이 두 가지 중 어느 쪽이 머리에 더 기억에 남고 행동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 그래, 두 번째 경우야. 너, 나, 사회에 득이 된다고 어필하면 상대 스스로가 움직일 명분도 생기니까 강력한 설득 방법 중에 하나야. 마지막 세 번째, 내 마음 건강 챙기기. 꼬치꼬치 캐묻고 트집 잡는 사람의 심리를 알아보자. 그런 부류는 회사에서도 많이 보여. 회의할 때 뭔가 말하지 않으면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지 못한다고 생각해 억지로 질문하거나 상대를 깎아내리고 자신을 높이기 위해 일부러 대답하기 곤란한 질문 세례를 날리는 거지.
따라서 자신의 생각대로 되지 않거나 몇 번을 말해도 상대가 이해하지 못하거나 상대의 태도가 무례하거나 배려가 없거나 그냥 기분이 좋지 않거나 무슨 말이라도 해야 되는 위치에 있을 때 꼬치꼬치 캐묻고 트집을 잡는 거야. 책에서는 꼬치꼬치 묻는 상대에게 오늘 회의 안건과는 맞지 않아 보이니 회의 이후에 조사 후 따로 보고 드리겠습니다 라고 대응하라는데 사실 이러면 나도 힘들고 그 사람은 더 기세등등해지거든. 왜냐고? 상대는 호흡 그래 너가 놓친 부분을 내가 귀신같이 집어준 거야 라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꼬치꼬치 캐묻기 지옥에 빠졌다면 그 사람 그대로 혼자 빡쳐 있으라고 냅두는 게 좋은 것 같아. 나도 우리 가족한텐 귀한 자식인걸. 직장에서 커뮤니케이션 때문에 걱정이 생겼을 때 배우자가 나한테 공감을 못한다고 잔소리할 때 읽어보면 좋은 말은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아까 말한 세 가지 이외에는 대체로 마케팅 관련 내용이 많더라. 오늘도 직장 생활하느라 고생 많았어 친구야. 너의 내일을 응원할게. 그로잉 타임즈.